체중 감량 후에 피부 처짐이 흔히 나타나기 쉽지요. 다행히 이런 피부 처짐을 해결할 수 있는 시술들이 몇 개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해결해 줄 수 있는 베스트 3를 우리가 뽑아봤는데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닥터 By Eun의 이경은 원장입니다.
저는 이주희 원장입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얘기는 다이어트하고 나서 피부가 갑자기 처졌을 때, 그 다음에 다이어트하고 나면 왜 탄력이 떨어지는 거 외에도 뭔가 건조해지고 푸석푸석해지는 그런 피부 상태가 되는데요. 요즘에 바디 프로필 진짜 많이 찍더라고요. 그거 하면 급격하게 식단 관리도 해야 되고 또 이제 중간에 수분을 확 빼는 그런 다이어트 기간이 들어가기 때문에 피부가 너무 약간 푸석푸석해서 화장도 안 먹고 이런 것 때문에 고민을 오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다이어트를 했을 때 피부 상태가 안 좋아졌을 때, 또 처졌을 때 이런 것들을 도와줄 수 있는 그런 시술들이 우리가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소개해 볼까 해요.
특히 피부 탄력은 다이어트로 인한 급격한 체중 감소에 영향을 많이 받는 편이라 체중 감량 후에 피부 처짐이 흔히 나타나기 쉽지요. 다행히 이런 피부 처짐을 해결할 수 있는 시술들이 몇 개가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 급격하게 이제 살을 뺐을 때 피부가 처지거나 탄력이 없거나 건조해지거나 푸석푸석해지거나 여러 가지 고민이 많은데 이런 것들을 해결해 줄 수 있는 베스트 3를 우리가 뽑아봤는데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뭘까요? 너무너무 흔하고 유명하고 다들 알고 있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울쎄라인 것 같아요. 다들 예상하셨을 것 같은데 울쎄라랑 울쎄라 그런 류의 여러 가지 그런 초음파 장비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은 피부 속에 이제 에너지를 전달해서 피부 근막층에 콜라겐 생성을 촉진시키기 때문에 리프팅 효과가 굉장히 뛰어난 편이고 또 단기간에 효과를 볼 수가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 유지기간도 상대적으로 긴 편인데 그 중에도 제가 울쎄라를 뽑은 이유는 볼살이 빠지기 때문에 울쎄라는 안 할래요 이런 분들이 있는데, 실제로 울쎄라의 장점은 초음파가 달려 있으니까 보면서 어느 부분이 지방이 너무 없고 근막층이 딱 타겟이 됐을 때 그거를 확인해서 시술을 맞춤형으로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턱 라인 뿐만 아니라 눈꺼풀 밑이나 이마 리프팅 이런 데도 많이 사용을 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사용해 줄 수가 있고, 또 피부 진피층에 들어가는 그런 TD를 사용해서 피부 탄력이나 노화에 의한 그런 잔주름 이런 것들을 회복시킬 때도 울쎄라가 많은 도움이 되고 있어서 많은 분들에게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생각하는 거는요?
네. 두 번째로는 울쎄라에 버금가는 리프팅 장비죠. 써마지입니다. 써마지는 초음파 장비인 울쎄라랑 다르게 고주파를 사용하는 리프팅 장비죠. 모공과 잔주름을 매끈하게 만들어주고 워낙 유명한 시술이다 보니까 꼭 다이어트 후뿐만이 아니라 어딘가 모르게 젊어진 피부, 젊어진 얼굴을 효과를 나타내는 그런 레이저 장비입니다. 깊은 주름이나 탄력이 많이 떨어진 피부에는 효과가 덜하지만 피부가 얇고 잔주름이 많은 피부에는 피부 겉면을 주로 tightening 시켜줘서 강추드리는 시술이에요. 특히 울써마지라고 써마지랑 울쎄라를 함께 시술 받으시면 피부 속의 깊은 층과 얕은 층을 모두 타겟팅해서 시너지 효과가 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더 좋은 효과를 기대해 볼 수 있어요.
맞아. 울쎄라 써마지 요새 많이 하죠. 그리고 또 그 다음으로는 이제 아무래도 살을 빼다 보면 얼굴에 볼륨이 빠지잖아요. 그래서 볼륨이 빠졌을 때는 볼륨을 채워주는 시술이 필요한데, 그 중에서도 요즘에 필러나 이런 것들을 이제 조금 꺼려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필러도 굉장히 좋은 하나의 방법이고, 그거 외에 조금 더 자연스러운 볼륨을 찾고 싶다 하면은 예전부터 많이 시술했던 시술이죠. 스컬트라나 요즘에 유행하는 핫한 시술 쥬베룩, 또 스컬트라랑 같은 성분으로 되어 있는 올리디아, 뭐 이런 여러 가지 제품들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피부 안에 내 콜라겐을 자극시켜서 콜라겐을 채워준다. 그래서 조금 더 자연스러운 볼륨을 채울 수 있다. 그런 점에서 많은 인기를 끌고 있는 시술인 것 같아요. 그 외에도 이런 스킨 부스터라고 하는 이런 성분들 자체가 볼륨을 살리기도 하지만 사실은 피부에 굉장히 좋은 자극을 줘서 수분감이 좋아지거나 아니면은 손상됐던 피부가 좀 개선되는 효과가 있어서 두 가지의 장점을 다 가지고 있는 시술이라서 시술하면 굉장히 권유드릴 수 있는 것 같고, 근데 또 약간의 그런 불편한 부분이라 한다면 한 번만에 효과가 확 나타나는 게 보다는 두세 번 시술을 해야 되기 때문에 당장 효과를 보고 싶다 이런 분들은 사실 필러를 시술하시는 게 맞고, 여러 번 시술하더라도 그런 자연스러운 볼륨을 원한다 그러면 콜라겐 생성 촉진제라고 알려져 있는 이런 제품들을 선택해서 시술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또 그 외에도 하나 또 생각하신 게 있다고, 그죠?
이제 앞에서 말씀드린 세 가지 시술 외에도 또 추천드리고 싶은 시술로는 레디어스가 있습니다. 레디어스는 오래전부터 사용되어 오던 칼슘 필러인데 이게 biostimulator로 작용을 합니다. 그래서 급격한 다이어트로 피부 진피층 내 구조물들이 이렇게 헐거워지거든요. 그럼 탄력이 떨어졌을 때 레디어스 시술을 받게 되면 피부 내에 단단한 지지층으로서의 역할을 해서 콜라겐이나 엘라스틴을 생성시키고 피부를 회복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피부가 얇은 목 부위나 턱 라인, 그리고 팔 아랫부분에 덜렁덜렁거리는 살 있잖아요. 그리고 복부 처진 살에 시술이 가능합니다.
엄청 좋네요. 목이나 바디에도 다 사용할 수 있고 또 얼굴에도 다 사용할 수 있으니까 이것도 굉장히 좋은 하나의 방법이 될 것 같아요.
물론 가장 이상적인 방법은 처짐 없이 효과적으로 다이어트를 하는 건데요. 다이어트를 하면서 홈케어를 꾸준히 해주셔도 또 이런 피부 처짐을 예방하실 수 있습니다.
근데 또 그런 것도 있잖아요. 다이어트를 하다 보면 우리가 막 여러 가지 공장을 돌리고 나온 노폐물들이 나오는데 이런 것들을 해결해 줄 수 있는 영양제 같은 거. 보통 어떤 영양제가 도움이 될까요?
보통 많이들 아시겠지만 비타민 B군이 살 빠지는데 꼭 필요합니다. 지방대사, 탄수화물 대사에 B군이 부족하면 대사가 잘 안 되면서 잘 빠지지 않아요. 그리고 수분 보충이 중요한 건 다들 잘 아시지요?
그리고 미량원소, 미네랄이라고 하죠. 이제 다이어트 하면 그게 많이 부족해집니다. 그 다음에 너무 급격하게 살을 빼려고 하시면 안 돼요. 천천히 빠지는 게 또 피부 처짐을 예방하는 데는 도움이 됩니다. 물론 보습도 아주 중요하고요.
근데 제가 얼굴이 건조해지고 막 불편한 증상들이 있는데 원장님이 추천해준 영양제를 먹고 요새 컨디션이 엄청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영양제는 인터넷이나 이런 걸로 막 여러 가지 그런 소개 영상들이 많아서 그거 보고 막 먹었거든요. 근데 그거보다는 이제 검사를 통해서 내가 부족한 게 뭔지를 확인하고 먹으니까 좀 더 컨디션이 좋아지는 것 같아요. 사람들이 요새 얼굴에 뭐 했어? 근데 사실 요새 얼굴보다는 먹는 거를 더 잘 먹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도 되게 도움받는데 좋은 것 같아서 내원해 주셔서 원장님과 상담을 통해서 건강한 다이어트, 또 다이어트 후에 처진 피부 이런 것들을 좀 더 예쁘게 만들어 줄 수 있는 이런 것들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저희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안녕.